안녕하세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저는 정음이 아빠.
네, 저는 정음이 엄마입니다.
네, 완연한 봄이 우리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설레는 봄에 아주 따끈따끈한 소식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지금 사진 보고 계시는 나무가 바로 그 유명한 엘사트리, 예, 뭐죠?
네. 블루 아이스죠?
네, 블루 아이스라는 나무입니다.
네. 네.
자, 이 블루 아이스는 매니아층이 정말 두터운 그런 나무입니다. 네, 맞죠?
네, 네, 네. 네.
네, 이 블루 아이스가 매니아층이 많은 이유가 뭘까요?
그 독특한 수형과 또 색감이 이런 색감이 잘 없죠.
네, 수형과 색감 기가 막힙니다.
네.
진짜.
거기다가 향까지.
네. 향까지 끝내줍니다.
와. 네. 네, 네, 네.
네, 진짜 레몬을 온몸에 뿌리고 다니는 것 같은 아주 심각한 그런 향기에 취하는 나무가 바로 블루 아이스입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나무를 직접 보거나 만져보거나 느껴보신 분들은 이 나무의 매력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 나무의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가 있죠.
네, 그렇죠.
네, 뭔가요?
치명적인 약점은 바로 내한성이 별로 좋지 못하다입니다.
네. 네, 바로 이게 추운 지역에서는 노지에서 심어서 기르기가 좀 어렵다는 거예요.
<laughs> 네.
특히 강원도 같은 데는 어렵습니다.
네. 네, 네, 네.
그게 유일한 약점입니다.
네, 맞아요.
자, 실제 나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네, 요게 바로 이제 지금 사진 속에서 보여드렸던 바로 블루 아이스입니다.
아이스입니다.
자, 제가 영상 촬영 직접 했고요. 네, 그 골을 지나가면서 제 눈높이, 정확히는 제 코 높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코 높이로 쭉 지나가면서 제가 직접 촬영을 했습니다.
네네.
상태 좀 어때 보이나요?
네, 뭐 나무는 아주 풍성하게 잘 컸고요.
네. 네.
그 화분에서 키운 거는 보통 이제 너무 좀 호리호리한 경우가 있는데, 물론 그거를 이제 가져다가 다시 식재를 하면 잘 크지만, 이 정도 키에서 밭에서 키웠기 때문에 이렇게 풍성하게 나온 거죠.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화분에서 여리여리하게 자라는 나무하고 정말 달라요. 네, 이게 충분히 뿌리가 뻗으면서 가지가 아주 넉넉하게 많이 나오면서, 예, 그렇게 자랐기 때문에 나무가 아주 보기 좋습니다.
네. 네네.
제가 이거 촬영을 하면서 바람이 솔솔 불어오면은 그 블루 아이스 향이 아주 그냥 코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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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하게 만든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laughs>
요 블루 아이스를 분양을 합니다.
음.
네, 분묘고요.
네네네. 네.
네, 밭에서 분을 떠서 그렇게 처리를 해가지고 배송이 들어가고요.
네.
크기는 1.5m 이상. 네, 그러니까 1.5m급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네네. 네.
1.5m급을 밭에서, 예, 분작업을 해가지고 보내드립니다.
네.
자, 혹시 궁금하실까봐 말씀을 드리면 택배는 완전 불가능입니다.
네.
네, 택배를, 예, 한 그루씩 이렇게 택배를 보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안 되고요. 나무 자체가 부피가 크고 분이 있기 때문에 택배는 어렵습니다.
네. 네네. 네.
따라서 오직 배송은 네, 용달로만 갑니다.
용달로만 갑니다. 네.
자, 그럼 오늘의 가장 중요한 하이라이트 가격이죠. 물론 저희가 이 블루아이스의 가격을 정하면서 인터넷에서 가격을 쭉 봤는데 블루아이스의 가격이 아직도 굉장히 좀 고가로 형성이 돼 있어요.
네, 그렇죠.
맞죠?
네네.
네. 블루아이스가 많이 보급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크기가 큰 1.5m 이상급의 블루아이스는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이 흔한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밭으로 나온 블루아이스는 지금 이렇게 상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가지가 많고 풍성합니다.
네네네. 네.
그리고 건강하게 잘 자라요.
네.
네, 그래서 자, 요 블루아이스 한 그루의 가격 얼마 얘기하실 건가요?
네. 딱 잘라서 5만 원입니다.
딱 잘라서 5만원입니다.
<laughs> 5만 원입니다.
자, 딱 잘라서 5만원에.
네. <laughs> 딱 잘라서.
네, 딱 잘랐답니다. 네, 정미 엄마 아주 무서운 사람입니다.
<laughs>
아주 딱 잘라서 5만원. 네, 한 그루 사시던 10그루 사시던 딱 잘라서 5만원에 가격을 세팅을 했고요.
네. 네.
자, 요게 이제 택배가 안 되기 때문에 용달로 받으셔야 돼요.
네. 네네.
네, 지역을 얘기해 주시면은 저희가 용달 금액이 어느 정도 예상될지 그 금액은 추측 금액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네.
용달비는 받으시는 분이 부담을 하셔야 됩니다.
네.
제가 봤을 때는 요 붙은 거를 직접 이제 밭으로 옮겨 심으실 분이나 그 다음에 멋진 화분에 넣어서 그렇게 뿌리를 내리실 분이나 또 구입을 하셔서 번식용으로 못으로 쓰실 분들이나 모두에게 이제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네. 네.
네, 또 저희가 또 뭐 알아야 될 내용이 있나요?
이 정도 가격이면 블루 아이스 울타리 한번 쳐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아, 제가 저기 뭐야, 김해나 통영이나 거제나 밀양이나, 그죠?
남쪽에서는? 네. <laughs> 해보고 싶은 거? 네.
네. 네, 이런 따뜻한 곳에 목포나 여수나 순천이나 이렇게 따뜻한 곳에 만약에 사는 사람이었다면 아마 제가 블루 아이스 울타리를 한번 쳐볼까 그렇게 생각도 좀 해봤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 블루 아이스는 다른 측백에 비해서 이렇게 붙었을 때 그렇게 붙은 부위가 많이 손상이 가거나 이렇게 보기 흉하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렇진 않아요.
네, 나무 자체가 이제 바람이 잘 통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조금 덜하기 때문에 나무 울타리 같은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네.
네, 자, 오늘 흔치 않은 나무이고요. 블루 아이스 밭에 있는 걸로 1.5m 분작업을 해서 택배는 어렵고 용달로 보내드리는 분양 영상 촬영을 이제 하고 있고 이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자, 관심 있으신 분들 우측 상단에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010-7405-2007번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우리 정음이 엄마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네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겠네요. 자, 지금까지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의 저는 정음이 아빠.
네, 저는 정음이 엄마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